입영열차 안에서.
너무 좋아.
와, 예상이 안 간다.
음색이랑 얼굴 생김하고는 정말 100% 싱크.
음치인 것 같아요. 교육을 아주 잘 받으신.
많이 기대하고 있어요.
멘트 속에 고마움이 묻어 있었던 것 같고.
나와 봤기 때문에 더 잘 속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
그럴 수도 있겠다. 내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.
명곡이죠, 명곡.
어색해진 짧은 머리를, 어색해진 짧은 머리, 어색해진 짧은 머리를, 어색해진 짧은 머리를 보여주긴 싫었어.
립싱크야, 립싱크야.
손 흔드는 사람들
립싱크야. 아, 립싱크야, 립싱크.
그댈 남겨두긴 싫어.
아니.
아, 립싱크야.
그곳에 생활들은 낯설고 힘들어. 그대를 그리워하기 전에 잠들지도 모르지만 어느 날 그대 편지를 받는다면, 어느 날 그대 편지를 받는다면, 어느 날 그대 편지를 받는다면 며칠 동안 나는 잠도 못 자겠지. 이런 생각만으로 눈물 떨구네. 내 손에 꼭 쥔 그대 사진 위로. 이런 생각만으로 눈물 떨구네. 손에 꼭 쥔 그대 사진 위로.
와, 깜빡해가지고 진짜.